맛있고 화끈하고 정말 핫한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떡볶이! 와우! 아우, 비주얼 살아있네.
워낙 뭐든 잘 먹는 대식가지만 영상을 제작할 때면 평소의 양보다 더 많이 먹을 수밖에 없다는데요.
오, 음, 음.
부터 시작된 남편의 과자 파티. 타박하던 현주 씨지만 자연스레 그녀도 손이 가는데요. 참지 못하고 입에 넣고야 맙니다.
어때? 맛있지?
맛이 있네. 당신이 이 맛으로 먹는 거야?
응.
전신 노화로 고민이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주인공 이현주 씨인데요.
쭉, 오, 쭉 스퀴즈. 오케이, thank you. 와, 튀겨진다. Good, good, good. 오케이.
먹음직스러운 튀김까지 만들어지면 동영상 촬영 준비가 끝났습니다.
쭉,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정말 우울증을 확 날릴 수 있는 예, 매콤한 떡볶이. 이거 드시면은요, 우울증 뭐 우울할 틈이 없습니다. 요 매운 그 떡볶이랑 조합이 어울릴 수 있는 거는 바로 요 튀김입니다. 오징어 튀김.
과거 개그우먼으로 활동했던 현주 씨. 재치 있는 입담으로 먹방 크리에이터에 도전 중인데요.
한 삼 년 전서부터 이렇게 먹방 채널을 운영하게 됐는데요. 어, 남편하고 저하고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뭐 주변에서 먹는 게 좀 복스럽다, 아, 뭐 정말 내가 다 그냥 배부르다, 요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예, 남편하고 시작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드디어 맛있고 화끈하고 정말 핫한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떡볶이! 와우! 아우, 비주얼 살아있네.
워낙 뭐든 잘 먹는 대식가지만 영상을 제작할 때면 평소의 양보다 더 많이 먹을 수밖에 없다는데요.
오, 음, 음. 사실 솔직히 제가 좀 매운 것도 튀긴 음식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예, 조회수도 올리고 그리고 저도 사람들한테 대리 만족을 시켜드리는 거죠. 예. 아휴,
드디어 촬영이 끝나고
아휴,
오늘도 두둑한 뱃살만 남았습니다.
아이고, 네, 이게 문제. 음식을 보면 또 식욕 땡겨가지고 안 먹을 수도 없고, 아휴, 정말.
게다가
아휴, 아휴, 이거. 아휴, 가만있어 봐, 대충. 아휴.
주체할 수 없는 졸음에 일단 침대에 눕고 보는 현주 씨.
아, 아휴.
먹자마자 눕는 게 좋지 않다는 건 알지만 언제부턴가 습관이 되어버린 건데요.
결국 깊은 잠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한 시간이 흐르고 출근했던 남편이 돌아와 아내부터 찾습니다.
아이고, 또 먹는 거 촬영했네. 아이고, 또 매운 거 먹었네. 어디 있는 거야? 아이고, 또 자.
세상 모르고 잠든 현주 씨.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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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유,
또 먹고 자는 거야? 먹고 바로 자면 어떡해?
왜? 아이 또, 아, 몰라 나도.
언제부터 잔 거야?
아유, 어,
음식 먹고 바로 잔 거야? 아이고, 소화 좀 시키고 자야지.
아휴,
그런데
아유,
왜 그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좀 어지러워하고 속도 좀 미식거려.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과 갈증을 호소하는 현주 씨.
아휴, 아, 이게 삥 도냐. 아휴.
오랜 시간 그녀를 괴롭혀온 이상 증세라는데요. 게다가 급격한 체중 증가와 함께 각종 만성 질환까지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남들보다 좀 간 수치가 세 배 정도 좀 높은 편이고 당뇨 좀 전 단계로 진단을 받았거든요. 어, 잠자리에서 일어나면 굉장히 막 힘이 그냥 축 빠지고, 예, 어지럼증이 자꾸 수반되니까 아침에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일어나자마자 어지럽고, 예, 또 물 계속 마셔야 되고, 그러니까 잠도 잘 못 자고 좀 그렇게 힘든 편이에요.
다음 날 아침, 현주 씨의 일상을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아, 벌써 아홉 시가 넘었네. 아이고, 아이고, 어깨.
아이고, 일찍 일어나셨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홉 시까지 뭐 하고 있는겨?
아, 피곤하니까 잠들었지.
식사해야지. 아침 식사해야지.
아, 있어?
뭘 먹어?
사놨어?
남편이 찾는 것은?
음.
아니, 밥 먹어야지, 무슨.
아유, 과자는 과자고 밥은 밥이지.
아, 아니, 뭐야, 또 한 봉지가 아니고 두 봉지씩 갖고 와.
이게 맛있거든.
아니, 밥을 먹어야지.
아, 출세 심심하잖아.
아침부터 시작된 남편의 과자 파티. 타박하던 현주 씨지만 자연스레 그녀도 손이 가는데요. 참지 못하고 입에 넣고야 맙니다.
어때? 맛있지?
맛이 있네. 당신이 이 맛으로 먹는 거야?
응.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콜라 드릴까?
어디서 또 이렇게 찾아 그냥. 자, 위하여.
음. 브라보.
원샷.
과자에 이어 탄산음료까지 마시는 부부.
목말랐는데 좋네.
남편의 입맛에 어느새 현주 씨도 길들여져 버린 건데요.
결혼하고 나서 남편 과자 먹는 모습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눈만 뜨면 그냥 과자예요, 과자. 그리고 막 음료수도 엄청 많이 먹어요. 제가 남편의 몸에는 피 아닌 콜라가 흐르지 않나 이럴 정도로 농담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마셔요. 예.
남편만 좀 드시는 건 아니시던데요?
남편하고 결혼하자마자 계속 먹으니까 옆에서도 자극받아가지고 계속 저도 먹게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습관화돼가지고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출출해.
에?
출출해.
이거 먹었잖아.
아, 이거는 과자잖아.
봐?
어, 밥 먹어야지.
아휴, 아이, 못 말려.
좀 뭔가 먹어야지.
그런데 밥 대신 아침부터 라면을 끓이는 남편. 부부의 건강을 생각하면 참아야 한다는 건 알지만 생각처럼 쉽게 바꿀 수가 없답니다.
아이고, 또 정성스럽게 몇 개 끓인 거야?
에휴, 두 개밖에 안 끓였지.
두 개 밖에?
응.
아, 또 냄새가 또 나니까 내가 이래서 살이 찐다니까 또 안 먹을 수도 없잖아.
네가 먼저 먹어.
나는 그냥 한 젓가락만 살짝 먹게.
라면이 제일 맛있는 거야.
아유, 갈등되네. 아유, 아침서부터 그냥 밥은 안 들어가고 그냥 웬 밀가루 음식만 이렇게 먹어.
라면 밥 맛이 안 나.
결국 라면 앞에서 두 손 두 발 들고만 현주 씨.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음.
둘 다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점점 더 먹게 되고 그래서 좀 병이 더 추가가 됐어요. 고지혈증하고 그리고 또 간치수가 좀 높아지고 지방간까지 생겼어요. 이렇게 만성질환을 하나씩 얻다 보니까 어떨 때는 하루 종일 피곤하고 또 식은땀이 주르르 흐를 때가 있거든요. 말 그대로 독을 품고 사는 기분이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날 오후
힘들어.
천천히, 천천히.
아유, 난 걸을래.
빨리 뛰어. 슬로우, 슬로우.
걸을래. 걸을래.
뛰어.
알았어.
빨리 와.
알았어.
오십 바퀴만 뛰자고.
같이 가줘. 아유.
야심차게 운동을 나온 현주 씨 부부. 그런데
아유, 다리 아파.
할 수 있어.
아유, 다리 아파. 아우, 아우, 나 못 가.
왜?
아유, 뭐 힘들어, 힘들어.
그래, 할 수 있어.
아, 힘들어.
아직까진 체력이 되는 남편과 달리
아우, 아파. 아우, 힘들어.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현주 씨.
아.
아유,
어휴, 괜찮아?
괜찮아 보이냐? 힘들어서 못하겠어.
그래? 어디가, 어디가?
응. 아유, 고관절이 그냥 너무 아파갖고 여기가 어떻게 이 굽혀지지가 않아.
응, 응.
아유, 아.
그래도 이왕 나왔는데 좀 더 하고 가야지.
아이, 뭘 더해 더하긴 힘든데. 집에 가, 집에 가. 빨리 가서 쉬게.
아, 어떻게 하냐?
아, 힘들어. 아유, 뭐 어떻게, 아유, 잡아줘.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어르신이야, 어르신.
그러니까 나 어르신이지, 내가 누난데. 그냥.
결국 부부의 운동은 그렇게 십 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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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운동하니까 피곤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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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일상을 괴롭히는 전신 통증과 만성 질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건데요. 최근 현주 씨의 고민이 하나 더 늘었답니다.
요즘 고민이 하나 제가 더 생겼는데요. 그러니까 약속한 거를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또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제 메모를 해요. 근데 메모한 것 자체도 내가 메모를 했었나? 이런 거 자체도 잊어버리니까 특히 이름 같은 거, 그러니까 아주 익숙한 단어인데도 깜빡깜빡 할 때가 아주 많아요. 제가 이래봬도 오십 대거든요. 괜히 이렇게 조기 치매 같은 게 오지는 않을까 그런 염려가 되죠.
그렇다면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떨지 병원을 찾은 현주 씨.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 다각도의 검사를 진행해봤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검사를 보면 이제 혈액 검사를 보면 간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거든요.
네.
정상이 뭐 한 이십, 이십에 사십 요 정도 나오는데 지금은 간 수치가 구십에 백십에 사십사.
네네.
이렇게 간 수치가 높다는 건 몸에 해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독소가 쌓여서 해독이 안 되니까 이렇게 간 수치가 높은 거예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이 평소에 느끼던 그 어지러움 이런 증상들도 이 피로도 이런 것들이 다 간 수치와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체내에 독소가 쌓이면 이게 염증이 되고 이런 게 비만이나 각종 혈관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아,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검사 결과 현재 비만으로 확인됐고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공복혈당 모두 정상 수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